자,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 황금손이 오늘 찾아온 곳은요, 경기도 파주시 여기 적성면이죠?
예, 맞습니다.
예, 적성면입니다. 바로 여기 휴전선이요. 여기서 몇 킬로 안 떨어져 있습니다. 임진강이 바로 코앞에 있고요. 이런 아주 어, 참 적접 지역에서 이렇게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을 찾아왔습니다. 우리 백창섭 씨라고요. 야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아주 뭐 구릿빛 그 피부가 아주 건강을 그냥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, 예, 예.
지금 이거 손에 자꾸 저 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?
이게 그 그라운드 체리라고요. 예, 예, 예.
예, 그라운드 체리.
올해 그 처음 심었어요. 예, 예.
아하, 예. 그런데 그라운드 체리 심어 보니까 어떻게 잘 자라요?
너무 잘합니다. 이게 지금 아주 폭풍 성장을 해갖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말장을 박아놨는데 벌써 이 말장까지 다 자랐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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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런데 이 심은 게 언제 심었죠?
요게 그 오월 십일 날 심었습니다.
오월 십일 날, 그럼 딱 오십 일 지났네요.
예, 예. 그렇죠. 예.
오늘 칠월 일일이니까, 그죠?
예, 예.
이야, 네, 네.
여기 보시면 벌써부터 요렇게 맨, 요 이제 마디에서 요렇게 꽃이 펴가지고,
이게 뭐 열매가 벌써 열었어요?
예, 예, 열었습니다. 이게 매디마다, 마디마다 하나씩 꽃이 펴가지고요.
어, 마디마다. 아하.
철에서, 그래, 첫, 지금 첫 매디에 요게 있는 게 벌써 꽈리, 꽈리만큼 이렇게 컸습니다.
예. 예.
예.
어, 지금 꽈리 여러분 자세히 한번 보세요. 이 꽈리 지금 눈에 보이세요? 와, 이거 뭐 <laughs> 참, 아, 이게 참.
이게 지금 자라면서 이게 마디가 이렇게 이제 엄청나게 많아지잖아요.
예.
크면 클수록.
네네네.
그러면서 요렇게 이제 요 마디마다 하나씩 이렇게 꽃이 펴서 여기마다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다 지금 달리고 있는 겁니다.
예. 어허. 아,
마디마다.
여러분, 이 꽃이 피어 있는 모습 보이죠? 야, 이건 뭐 마디마다 이렇게 꽃이 다 올라옵니다. 야.
예.
아니, 그런데 이 올해 이 몇 주 심으신 거예요?
요 백주 심었습니다.
백 주. 좀 더 심으시지.
예, 예. 아, 그러니까요. 이게 지금 보니까 이게 너무 관리하기도 쉽고, 이게 또 이게 수확량이 좀 많을 것 같아요.
예.
이게 가지가 많아서.
예.
그래서 좀 더 심었으면 했는데 처음 심는 거라서 좀 그래서 좀 아쉬움이 많습니다.
예. 예. 아쉬움이 많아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런데 이거 재배하는 과정에서 뭐 특별히 유의할 사항이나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?
예. 예, 이게 이제 관리하는 데는 뭐 이렇게 자라고 그러는 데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, 보시다시피 얘가 너무나 잘 자라요.
네네. 예. 너무 잘 자라.
예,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말짱을 받고, 요게 그 끈으로 다 이렇게 다 줄을 이렇게 해줘야지 바람이 불거나 그래도 아, 얘가 합니다.
예. 예, 줄을 쳤네요. 아, 예.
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또, 또 쳐줘야 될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예.
<laughs> 예, 그거만 주의하시면 예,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
예. 여러분, 여기 열매 주렁주렁 이런 거 보이시죠? 아, 참 멋지다. 우리 한국, 예, 여기 조그만한 열매도 여러분 보이시죠?
이 황금색으로 되네요, 여기. <laughs> 음,
뭐 다 지금 주렁주렁 마디마다 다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
음, 음.
아, 근데 그러면 이제 이렇게 줄을 쳐주고 이제 이 바람 크게 불어 가지고 비바람 풀 때 넘어지지 않도록만 해주면 이거 뭐 수확은 잘 되는 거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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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이게 지금 언제쯤부터 첫 수확이 시작될 것 같습니까?
예, 요거 지금 그 보면은 한 삼 주 후에 한 팔월 초에는 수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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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월 말 팔월 초에.
예, 예, 초에. 예, 예, 예.
아, 이거 작년에 이거 보니까요, 일 킬로그램에 소비자 가격이 사만 원 하더라고요.
예.
아니, 사만 원이면 어지간한 배, 사과 한 상자 값이에요, 일 킬로그램가.
그렇죠.
근데 이 뭐 맛도 좋은데다가 이 한국 농업의 어쩌면 이거 희망일 수도 있어요. 이건 씻지 않고도 먹을 수가 있거든요.
맞습니다.
이 이렇게 봉지에 쌓여 있으니까.
예, 예.
이거 이제 우리 저 재배하시는 분들이나 앞으로 재배하실 분들한테 뭐 특별히 좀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?
예, 제가 이제 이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 작물은 첫째가 인건비가 적게 들어갑니다.
예, 예.
가만, 예, 약이나 뭐 여러 가지를 안 해도 자기가 이렇게 잘 자라고, 또 이게 그 암수가 구별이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겨울이나 뭐 하우스에 재배를 해도 자체 수정이 돼가지고 열매를 열기 때문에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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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해갖고 관리하기도 쉽고, 또 한 가지는 이게 지금 뭐 한 킬로에 한 사만 원씩 하니까 농사 짓는 타 농산물 짓는 것보다는 농가 소득이 상당히 좀 많을 것 같습니다.
인건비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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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가 수분이 된다는 거죠? 예, 예, 예,
그리고 뭐 수확이나 아니면 보관하는 것도 요게 그 꽈리마냥 자체 내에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세척이나 뭐 이런 부분 아까 말씀드린 예, 필요가 없는 거죠.
예, 네. 필요가, 필요가 없는 거지.
그러니까 인건비나 뭐 이런 부분에서 아주 경쟁력이 아주 우수한 제품을 저, 저 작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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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.
그리고 뭐 굳이 사만 원 안 받더라도 만 원만 가도 뭐 충분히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. 예, 예, 예.
풋것이, 풋과일이 만 원만 가도 뭐 고추만 하더라도 그걸 따서 세척하고 말리고 빻고 뭐 하는 그런 <laughs> 이런 절차가 전혀 필요 없는 거잖아요.
예, 예, 맞습니다. 예. 그렇죠. 예, 예, 맞습니다.
또 보관도 이 장기 보관이 되고.
예.
아, 참 아주 어제 올해 뭐 탁월하게 좋은 작목을 선택하셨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야, 백포기를 심으셨는데 이렇게 탐스럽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꼭 그 어떠, 어떻게 보면 그 깻잎 비슷하게도 생긴 것 같은데, 저는 이, 이걸 하도 많이 먹어봐 가지고 미얀마에서요, 이거 지금 <laughs> 조금만 더 있다 와서 이거 밤에 와서 서리 좀 하러 와야 되겠습니다.
음.
<laughs> 제가 서리 좀 해갈게요.
<laughs> 언제든지 오세요.
<laughs> 예, 오늘 저 수고 많이 하셨고요.
<laughs> 음.
우리 저 백창섭 선생님, 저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?
육십입니다.
육십.
예, 예.
야, 육십이면 용띠신가?
예, 갑진생 용띠입니다. <laughs>
용띠. 예, 저 혹시 또 이거 저 재배하신 분들이 궁금해서 전화를 한번 저 걸, 걸 분도 계실 건데, 그 저 어떻게 심었는지 또 저 뭐 관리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문의하실 분이 있을 것 같은데 전화번호 하나 좀 알려주세요.
예. 예, 예. 예. 예, 예. 전화번호는요.
예, 공일공 삼일오육 팔팔구육.
공일공 삼일오육 팔팔구육입니다. 예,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예, 뭐 모든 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백창섭 선생님. 아, 참 여러분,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꽈리 정말 얼마나 맛있는지요. 아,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올해 꽈리 많이 수확하시거든 저 황금손에게도 조금 좀 맛 좀 보여주세요.
배대열의 세상만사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.